교상판석 강의할 때마다 이제 교상판석 하는데, 교상판석이 이백오십 년간 이루어졌으니까 아주 많습니다. 인도에서도 많고. 왜 교상판석을 해야 되냐면, 했느냐면, 왜 했냐면, 경이 너무 많으니까. 예. 그리고 소승경전하고 대승경전하고 섞어서 들어오니까 이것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 잘 모르겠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참, 정말로 서로 또 반박해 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했어요. 그래서 교상판석은 가능하면은 앞 시대에 한 것보다도 뒤 시대에 한 것이 훨씬 정확해요. 왜 그러냐? 경전이 자꾸 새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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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역이 됐으니까 그걸 다 넣어가지고 앞에 사람 잘못 볼 수도 있으니까. 그러나 성인지 성인, 이 철학은 이 다른 거는 다 문화는 계속 변해지만 세계와 인간의 존재 방식에 대한 이 철학 있죠? 이건 변하지 않는 거예요. 변하면 안 되거든. 변하면 안 되니까 요거는 제일 처음에 확 깨달아가는 사람이 일 등이야. 시대가 변하면서, 시대가 변하면서 하는 거는 많이 변질될 수가 있어요. 지금 이천오백 년이 지났잖아요. 지금 믿을 거 별로 없어요. 나, 나도 믿으면 안 되고, 나를 왜 믿냐? 나를 믿을 필요 없고, 내가 원효 계속 만들어가니까 이거 보면 돼. 그래서 서로 만들어. 이야. 여러분 보세요. 전부 자기만 만들어가지고 얘기하잖아요. 통일이 돼야 되는데, 이게. 그 교상판석을 반드시 보시라고. 교상판석 중에서는 내가 하고는 원인론이라. 원인론. 자, 보세요. 가장 늦게, 늦게 된 거야. 늦게 된 건데, 이, 이, 뭐냐면, 이 규봉 종밀의 할아버지가, 할아버지가, 현수, 현수 법장의 할아버지야. 이 승가에서. 할아버지인데 교상판석을 해놨단 말이야. 오교를, 오교를. 이 오교를 해놨는데, 자기가 스승끌 거부를 하려니까 아주 고민을 했어. 고민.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, 고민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, 이 현수법장이 뭐냐면 이 시대를 그, 그, 그 중국 뭐냐면 당나라를 일세를 누린 분이야. 이분 뛰어난 분인데 원효하고 동시대인데, 예? 그런데 원효 못 다루지. 음, 원효한테 한 수 배운 적도 있고 그래. 그렇게 뛰어난 분이에요. 근데 이분이 이거고 이, 이 규봉 종밀이 고민한 거는 뭐냐면 교상판석에 대해서 하면서 이 얘기하는 거예요. 근데 이 그 소승교 있지, 소승교. 이, 이 뭐냐, 이 규봉 현수법장은 제일로 밑에다가 가장 근기가 낮은 사람들을 얘기하는 걸 소승교라 그러놨어. 소승교 그러놓고 뒤에 이제, 이제 법상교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야. 예, 파상교 이렇게 올라가는데, 규봉 종밀이 고민을 했는데, 규봉 종밀이 이 고민한 걸 내가 다 봤어요. 어? 왜 봤느냐? 내가 고민을 했으니까 봤지. 이게, 이게 너무 중요해. 이게, 이거 가리는데 너무 고민했는데, 소승교 암경을 쫙 분석을 해가지고, 불교가 원래 부처님이 원하지 않던, 원래 원하지 않던 가르침을 가려내는데 심혈을 기울였어요. 규봉 종밀이. 그래가지고 이, 이 뭐냐면 자기 할아버지는 뛰어났는데 소승교에다가, 소승교 안에다가 이 인천교까지 합해가지고, 합해가지고 이 우교라 그랬어. 우교. 어리석은 우자 있죠? 우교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, 우교라는 말은 사전에도 없어요. 내가 찾은 거예요. 우교는 뭐냐면 어리석은 교라 이 말이거든. 어리석은 교는 이 세계와 이 모든 존재들을 유, 유 있죠? 실체로 보는 거는 어리석은 사람이고 어리석은 가르침이라 이렇게 본 거라. 이렇게 해놨는데, 이렇게 해가지고 말이 너무 어려워. 실제로 팔백이 그때도 여러분은 뛰어난 분이라는 거나, 여러분들이 참 같이 있자니 내가 힘들고, 이제 버리자니 너무 아깝고 그런 사람들이요. 아니 뛰어난 분들이에요. 뛰어난 분들이에요. 이분들이 공부하는 분들이 이 사람들 때문에 내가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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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을 지금 시간 차비 뭐 엄청 내고 하잖아요. 왜 그러냐면 우교를 가지고는 여러분들한테는 알 텐데 잘 모르는 거예요. 그래서 아주 이 앞으로 알아듣기 좋게 쫙. 그래서 내가 이 규봉종밀 중국책 하나만 보는 거예요. 내가 감동받아가지고 이 소승교에서 교를 하나 떼내가지고, 어? 인천교라고 이름을 지었다니까.
그 인천교라는 말이 이 이십일 세기에 써먹을 수 있는, 그때 상상도 못한 인천교였거든. 근데 여기서 써먹을 수 있는 이 종교의 분류야. 종교 분류 인천교잖아. 사람과 하늘과 관계잖아. 너무 딱 맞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박수 쳐가지고, 그래가지고 이 세계의 종교는, 응? 불교 안에, 불교 안에 종교가 세계의 종교야. 왜? 왜 그러냐? 오버하는 게 아니고 불교 안에가 이 인류의 모든 철학이 다, 다 들어있으니까 불교 그러면 모든 종교 다 포함해. 이 불교 안에 순서대로요. 일. 인천교, 이. 소승교, 삼. 그냥 법상교라 그러면 안 돼. 반드시 대승법상교라 그래야 돼. 왜 그러냐면 소승법상교는 오의 칠십오 법이거든. 세계의 존재를 칠십오 법으로 나눴는데 대승은 백 법으로 나눴기 때문에 오의 백 법, 대승법상교라 그래야 돼. 그 다음에 대승 또 파상교야. 네 번째, 네 번째 대승파상교. 파상. 파상은 아공, 법공을 다 깨는 거라. 이것도 왜 대승파상교라 그러냐면 소승에서는 아공만 깨거든. 그렇죠? 아공이야. 오온, 오온, 자아는 오온으로 이루어졌다. 그래, 오온 거고 법상은 깨지 않았습니까? 대승파상교. 세 번째, 네 번, 다섯 번째가 뭐냐면 뭐야? 일승현성교지. 일승현성교니까 이제 지금 비로소 일승현성교라는 말을 확실히 알아듣겠죠? 봐라. 그래, 저 앞에서 가르치면 일승에 대해서 막 설명을 또 해야 되잖아. 깊이 모르면 잘 모르면서 해야 되잖아. 나도 처음에 했으면 잘 모르면서 했겠지. 그래, 쫙 일승이라는 말 있지? 그래, 요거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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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규봉종밀은 법화경에 의해서 한 게 아니고, 화엄경은 조사거든? 화엄경이 조사한데 법화경에서 쓰는 일승을 썼잖아. 그래, 이제 알아듣기, 이제 우리가 알아들을 수가 있지. 일승은 법화경에서 말하는 일승이야. 법화경에서 말하는 일승은 보살의 지위를 말하는 거야. 그 다음에 현성 있지? 현성, 성품을 드러낸다 이 말이지? 드러내는 거는 법화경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화엄경을 얘기하는 거야. 일승, 일승의 근원이야 이게. 어? 일심이 근원. 음. 그렇다 이 말이야. 이제 알아들었죠? 이제 일승현성이란 말 알아들었죠? 네. 그래서 일승보살이 닦으면서 이 성품, 우리 본성 있죠? 이 본성으로서 닦는 거란가. 본성. 일승현성교잖아. 그래서. 그거 다섯 번째란 거야. 예. 그러니까 여기 법화경도 들어가는 것이지. 법화경도 들어가고 화엄경도 들어가고 그래. 이게. 음. 이걸, 야, 그렇다고. 이거 이제 쭉 읽어보면 이제 원인론은 부처님의 일대 시교를 인천교, 소승교, 법상교, 파상교, 일승현성교, 법상, 법상, 대승, 대승 법상교를 안 해놨네. 법상교, 파상교, 일승현성교, 오교로 나눠 해설했다. 이는 도교와 유교까지 분석하여 교상판석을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. 그런데, 그래서 그것도 중요해요. 우리 작업이 얼마나 어려운지를. 자, 이 뭐냐면, 꼭 원인론을 읽어보라고 얘기하는 거야. 응, 원인론, 이 방송에다가, 이 기록에다가 원인론 마지막으로 강조하는 거 얘기하는 거야. 너무 중요해. 예. 그래, 이, 이, 이제 이 원인론을 지었어. 지었는데, 지었는데 이 책이 너무 어렵다고. 어렵다고 요 인쇄를 해가지고 사람들이 보겠나 이러던 거야. 그래, 가만히 있었던 거야, 이 책이. 이게 알아야 돼. 내용도 적어. 아주 심을, 심을 그려왔어. 규봉종밀 원인론이 원문만 가지고는 내용이 얼마 안 돼. 그때도 그렇게 했다니까. 책을 안 보니까. 그때도 책을 안 보니까. 그래서 불교가 이제 그 뒤부터 이제 사그라진 거야. 소, 손님이. 여기 이제 이, 이 정원법사가 너무 어렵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이제 이, 이, 이 해설을 하는 건데, 이게, 야, 그러니까 여러분이 뛰어나기는 뛰어나지. 왜 뛰어나냐면 여러분이 내 책 있지, 내 책. 내가 쓴 책 있지? 요것을 갖다가 해설을 하려면은 최소한 십 년 정도를 더 내 사상을 연구를 해야 돼. 내가, 내가 쓴 책들 있지? 그걸 다 읽어봐야 된다니까. 근데 여러분들은 계속 나하고 같이 있었잖아? 아이, 그렇게 따라 연구할 필요도 없어. 바로 써버리면 되는 거라. <laughs> 굉장한 일이야, 이게, 이, 이분이. 이, 이 원인론만 해설을 해가지고는 내가 좁은 생각으로 실수를 할 수가 있다. 그리고 규봉 종밀이 지은 책들을 다 읽고 연구하는 것이 뭐냐면 십 년 동안 했다니까. 그 기록에 나와. 십 년 동안 해가지고 규봉 종밀이 열반한 뒤에 무려 이백삼십 년이 지난 후에 이 세상에 퍼졌다니까. 그래가지고 우리가 지금 내 손에까지 오고. 얼마나 어려운지 알죠? 이 일이. 이 어려운데 지금 우리는 엄청난 과학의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, 예, 정말, 예, 폭발적으로 일어날 수가 있어요. 폭발적으로. 예. 그것도 때가 아무 때라도 있는 게 아니에요. 올, 올, 올 하반기부터 내년 이 정도까지, 내년. 아니, 이 원효 저술들, 저, 저 중요성들, 여기. 이, 삼 년 안에 일어나야 돼. 그러니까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오 년 안에 다 이걸 지금 확실히 안 되면 있죠? 그러면, 그러면, 내가 팔십, 구십까지 살 필요가 없다니까. 스님 마음대로 됩니까? 아, 이건 남대 마음대로 하는 거야, 이게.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까지만 이게 피크야. 이게 모든 것이 이 뭐냐면 타임이 중요한데 타임도 그 시기가 있어. 어? 그 때 지나버리면 안 돼. 어? 때 지나버리면. 때를 지나버리면 안 된다고. 아, 전어도, 전어도 그 뭐 있지, 있지. 가을 전어인가? <laughs> 모두 다 그래. 이 원효 사상이 아무리 좋아도 굉장히 중요한 시기. 지금 더 이상 이제 이, 이 다른 그 불교를 일으킬 수 있는 재료가 없기 때문에 재료가 없다. 예. 그럼 이제, 그럼 이, 이 년 후에는 뭐냐면 재료가 없는 것도 서운하질 않아. 아예 찾지도 않아. 그렇다, 그래서 그런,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, 지금. 그리고 이제 오늘 이 페이지, 첫 페이지라. 자, 이제 그 이 페이지 한번 봅시다. 원효 사교판 있죠? 하, 이게 이게 나왔다는 게 이게. 뭐 다음번 해야지 뭐. 이거 원효 사교판 있죠? 이거 지금 두 번째 시간인데. 끝나고, 끝나고 해야지, 그러면. 또 끝나고 해야 되는데. 원효 사교편을 해야 돼요. 자, 이번 시, 첫, 두 번째 시간은 교상판석에 대해서 얘기했어요. 예, 끝.